안녕하십니까. JESLY 쌤입니다. 자, 오늘은 영어 공부 얘기 말고 뭐 문제 푸는 거 말고 좀 다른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은 칭찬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름하여 The Power of Compliments. 칭찬의 힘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한국인들은 칭찬에 좀 인색합니다. 좀 어색하죠, 그죠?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칭찬을 하는 것을 좀 어색해하죠. 잘하면 어 잘했다, 음, 어 그래, 잘했네, 뭐 이 정도 하시죠, 그죠? 그러나 칭찬 한마디에 누군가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특히 초중고 시절, 학창 시절에 들었던 인상적인 칭찬은 평생 머릿속에 남아있게 됩니다. 제가 직접 경험했던 일입니다. 저는 어릴 때 영어를 그렇게 좋아하거나 잘하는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리차드라는 미국 선생님을 만나게 됐죠. 매우 훌륭한 선생님이었는데 특히 어떤, 어떤 부분 때문에 제가 감동을 받고 움직이기 시작했냐면 바로 칭찬이었습니다. 조금 잘했을 때 이 선생님이 엄청난 칭찬을 해주었습니다. Amazing, incredible, you're genius 이런 표현들을 쓰시면서 저를 용기를 주시고 힘을 주시고 칭찬해 주셨습니다. 이 사진은 상관없습니다. 이 사진, <laughs> 사진은 리차드 선생님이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시고요. 이 그림도 제가 아닙니다. Anyway, 자, 영어에는 칭찬하는 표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떤 표현인지 한번 알아볼까요? 제일 여러분들 쉽게 아는 게 뭐가 있죠? Very good, good, very good 하는 게 있죠. 그죠? 매우 좋아. Great 할 수 있죠. 그죠? 훌륭해. Excellent, 뛰어나. Outstanding, 이것도 뛰어난 거죠. 그죠? 뭔가 튀어나오는 거죠. Amazing, 놀라워. Remarkable, 이목을 끌 정도, 눈이 번쩍 뜰 정도로 놀라워. Incredible, 만화도 있었죠. 그죠? 믿을 수 없을 만큼 대단해 이런 표현입니다. Perfect 아시죠? 완벽해. Perfect 아닙니다. Perfect, perfect 해야죠. 완벽해. Fantastic, 환상적이야. Splendid 이런 표현은 잘 모르시죠? 그죠? 정말 멋져 이런 뜻입니다. Phenomenal, 자, 뭔가 뭔가 경이롭고 정말 놀라운 일인 거죠. 그죠? You're the best 이런 거라든지 You're truly talented, 너 정말 재능 있다 이런 표현이라든지 You're genius, Oh my God, you're genius 하는 표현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표현들 한국말로 하면 너 천재야, 어, 너 천재 같다, 너 정말 재능 있다 이러면 좀 어색하신가요? 그렇다면 영어를 지금 가르쳐드린 영어의 단어로 한번 여러분의 아이들에게 칭찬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제가 그랬듯이, 제 학원에 있는 아이들이 그랬듯이 이 칭찬 한마디에 영어 조금 잘했을 때 fantastic, you're genius, you're remarkable 하면 이 아이의 태도가 변합니다. 수업 태도가 변하고 단어 시험 보는, 단어 외우는 실력이 달라지고 speaking과 listening, reading 실력이 점점 좋아지는 것을 제가 목격하고 직접 경험했습니다. 여러분, 힘들더라도 이런 단어들을 여러분의 아이들에게 자주 사용해 주십시오. 중학생인데 뻘쭘하다고요? 고등학생인데 그렇다고요? 아니요. 눈 딱 감고 한번 고등학생이든 중학생이든 excellent, outstanding 한번 해보십시오. 아이가 굉장히 밝아지고 좋아질 것입니다. 이상 JESLY 쌤이었습니다. Bye!